자이번 한번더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글로벌 화이팅 우리 사장님이 지금 치겠습니다 함께 칩니다 하나 둘셋출저 둘, <laughs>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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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선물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틀을 뽑으셨죠 네. 내용 먼저 읽어주시고 네. 어, 다문화로 삼행시 아, 아 다문화 삼행시 하셨군요 네. 그러면 우리 다같이 다가... 외칩시다 하나 둘셋 문제없어 대한민국 하나 둘셋 화이팅 대한민국 아네뭐큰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8명으로 더 많이 왔다 없어? 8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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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8명 나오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예, yeah. 네저 뒤로 조금만 뒤로 뒤로 조금만 o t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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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여기 앞에 분들 뒤로 조금만 물러나주세요 너무 i r o t i 지 말고 조금만 뒤로. 네, 저 조금만 더 뒤로 r 러나 i r 뒤로 로로로로로 r 리리리 백백백백 r 리리리리리리 i 보다비행 r o Tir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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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그대는 파키스탄 누가 가장 멀죠? 루 유럽 친구의 패밀리 프렌드? 아몇 명? 세 명? 세명 오케이 생방송 오늘 아침에서 리포터로 활동했던 장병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아 오늘 이렇게 글로벌 밥수. 죠박수 제가 남수 밥수. 밥다 밥수. 밥수. 수 아, 네 감사합니다. 아박수 We like our, uh, song that we love. 자 다같이 박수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